그림은 물이 들어있는 유리병의 뚜껑을 닫은 직후 가와 충분한 시간이 흐른 후 나의 모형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나에서는 증발되는 분자와 응축되는 분자를 모형으로 나타내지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네, 충분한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나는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겠죠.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자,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십시오. 가에서는 가역 반응이 진행된다. 그죠? 가역 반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증발과 응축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죠. 나에서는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겠죠. 수증기 분자수는 나가 가보다 많다. 그죠? 처음에는 증발 속도가 응축 속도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에서 나로 되는 순간에는 수증기 분자수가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다가 충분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수증기 분자수하고 물 분자수는 더 이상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수증기 분자수는 나가 가보다 크다. 맞습니다. 답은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